단독주택 설계 집짓기 전 알아두면 좋은 팁. 안녕하세요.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. 아파트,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인구가 많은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내가 원하는 공간을 설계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미 설계대로 지어진 아파트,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공간이 이미 다 정해져 있기에 리모델링, 인테리어 등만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죠. 하지만 개인의 요구와 취향을 반영할 수 있는 단독주택의 경우 공간 구성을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단독주택 설계 부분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. 오늘은 단독주택 생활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단독주택 설계 팁과 함께 직접 설계한 사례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단독주택 설계에 앞서 집짓기를 계획하는 초기 단계에는 몇 평형의 집을 지어야 하는지 고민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여기서 주택의 평수는 거주인원, 라이프 스타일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기존 거주했던 집의 경험에 비추어 배치나 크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주택의 평형을 결정하기 위해선 현재 내가 짓고자 하는 주택에 몇 개 정도의 실이 필요하며 기존 살았던 집과 비교해 달라졌으면 하는 부분을 체크해 평형의 기준을 잡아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단독주택 설계 시 주택의 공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. 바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용 공간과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개인 공간입니다. 해당 공간을 설계할 때는 우선 개인 인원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가 기준점이 되어야 하며 개인 공간인 침실 개수를 총 몇 개로 어떻게 배치할지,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 등이 넓이는 평수에서 얼만큼을 할애할 것인지, 그리고 욕실은 어느 공간에 몇 개를 배치해 가족 모두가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는지를 고려하셔야 합니다. 기본적인 단독주택 설계 가이드를 체크해 보셨다면 다음은 실제로 설계한 다양한 설계 도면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층으로 구성된 사십이 평형의 사 인 가족이 거주하기 적합한 단독주택 설계 평면도의 모습입니다.
일 층은 안방과 드레스룸, 욕실을 배치하여 프라이버시가 보장될 수 있는 부부실로 설계하였고, 주방과 거실 공간은 오픈형으로 설계하여 공간을 넓어 보이게끔 연출하였습니다. 일 층 화장실 옆 계단으로 올라서면 나올 수 있는 이 층에는 개인실 두 개와 함께 채광이 잘 드는 창문 앞 작은 공용 공간을 함께 만들어 주었는데요. 해당 공간은 독서나 커피 한 잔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작은 공간을 활용해 작은 이 층 거실을 만들어준 모습이랍니다. 다음은 이십삼 평형의 큰 평수는 아니지만 테라스까지 공간을 알뜰하게 설계한 주택의 설계 모습입니다. 외부 모습을 보면 이 층 구조의 주택의 이 층에 넓게 보이는 야외 테라스가 인상적인 모습인데요. 내부 모습을 살펴보면 일 층에는 간소한 주방과 다이닝룸으로 설계하였고 이 층을 메인 공간으로 메인 침실과 거실, 그리고 침실과 연결되는 야외 테라스까지 설계한 평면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 설계 도면은 이 인 가구가 살기 좋은 평면도로 이 층에 개인실을 두어 프라이버시를 극대화한 것이 포인트인 설계 방법입니다. 집을 짓는다는 것은 다양한 절차와 결정을 거쳐야 하는 만큼 많은 정보를 알고 있을수록 집을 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더욱 다양한 정보와 사례들을 확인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유튜브뿐만 아니라 위드제이하우스의 블로그, 인스타그램 채널에 방문하셔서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. 전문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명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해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